현재 최저 입찰가가 1억 500만 원이다 보니 충분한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착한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구미시 상모동에 위치한 신세계타운1단지 아파트 물건 보러 왔는데요. 입구에서는 주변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아파트 단지, 상가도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고, 여기 아파트는 총 820세대고 총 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나온 물건 타입은 세대수 총 144세대고 아파트 주변으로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주택 등이 형성되어 있고, 현재 보이시는 건물이 아파트 관리사무소, 경로당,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 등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해당 물건은 감정가 1억 5천만 원에 나왔었는데 현재 한번 유찰이 되어 가지고 최저가 1억 500으로 시작하는 물건입니다. 매매 실거래 가격들은 24년도에는 5건 현재 거래가 되었었고 23년도에는 6건 거래가 있었습니다. 거래된 가격들 보시게 되면 최저가 1억 3천부터 최고가 1억 5,500만 원까지 거래가 되었었고, 현재 최저 입찰가인 1억 500만 원으로는 좋은 가격이라 보실 수 있고요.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도 최저가는 1억 3,500만 원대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이제 여기 경매로 나와 있는 물건 해당 동 도착을 하였습니다. 이제 여기서 제일 꼭대기에서 이제 4개 층만 내려오면은 제일 우측편으로 해당 물건이고요. 이제 해당 동 주변으로는 주차장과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매매 거래된 사례 한번 보도록 할게요. 24년도에는 현재까지 5건 거래가 됐었고 23년도에는 총 6건 거래가 됐었는데 최저가로 거래된 거는 1억 3천만 원이 최저가로 거래가 되었었고, 최고가 거래된 거는 1억 5,500만 원에 거래가 됐었고, 현재 최저 입찰가가 1억 500만 원이다 보니 충분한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전세 거래된 사례 한번 보도록 할게요. 24년도에는 실거래된 게 없고요. 23년도에는 한 건 실거래가 있는데 전세 가격은 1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됐었고, 현재 이전에 거래된 사례들도 보시게 되면은 현재 최저 입찰가인 1억 500만 원보다 전부 높은 가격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도 전세가 없다 보니 한번 충분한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월세 거래된 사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월세도 거래된 사례가 너무 적다 보니 여기 아파트는 실거주가 많은 아파트로 보이게 되고 23년도에는 한 건 500에 45만원에 거래가 됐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임대보다는 이제 실거주하시는 분들께 매매 목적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되어 있는 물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해당 단지는 매매가 25건 있고요. 전세는 총 4건이고 이제 해당 타입 한번 물건 보도록 할게요. 현재 해당 타입은 98 타입이고요. 보시면은 매매는 총 6건, 전세 월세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매매 보도록 할게요. 매매는 최저가 지금 현재 1억 3,500만 원에 나와 있고 최고가로는 1억 4,800만 원에 등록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매각 물건 정보 보도록 할게요. 2024 타경 10351, 주소는 경북 구미시 상모동 77-1번지 신세계타운1단지 104동 1407호구요. 물건 종류는 아파트고 대지권 지분은 14평 조금 넘고 건물 면적 전용 면적은 23.5평이고요. 현재 임의경매로 나온 사건이고 감정 가격은 1억 5천만 원에 나왔고요. 현재 입찰 진행 내용 보시면은 한번 유찰돼서 2차로 진행하는 물건인데 날짜는 11월 13일 날 진행하고요. 최저 매각 가격은 1억 500만 원이고 이 물건 입찰하시려면은 보증금이 필요하게 되는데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10%인 1,050만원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최근에 실거래가가 1억 3천에서 1억 4천, 1억 5천대까지 거래가 됐다 보니 지금 입찰 들어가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평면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현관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작은 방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여기 거실 있고, 여기 이제 안방, 여기 이제 안방 욕실, 이제 여기 창고 개념으로 있고, 이제 여기는 이제 작은 방 1, 여기는 이제 주방이고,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방은 총 3개입니다. 여기 방 1, 안방, 방 2, 총 3개, 욕실은 공용 욕실, 안방 욕실 이렇게 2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거실과 주방으로 되어 있는 구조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해당 아파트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바로 맞은편에는 2단지 아파트가 있고 바로 인근에는 화성파크, 프레지던트 1단지, 2단지가 있고요. 바로 건너편에는 여기 초등학교가, 중학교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도 위쪽으로 조금 올라가면은 여기 상모초등학교, 상모중학교가 있고요. 여기 쪽에는 이제 상가들과 뭐 빌라, 뭐 원룸 건물들이 몰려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구미에서 국가산업 1단지 공장 단지들이 몰려 있는 곳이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등기부 내용 보도록 할게요. 2006년 9월 1일 소유권 임땡땡님께서 매매로 이전, 거래금액은 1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됐었고 같은 날 근저당이 국민은행에 설정되었고 15년 6월 19일 근저당이 국민은행, 15년 11월 26일 근저당이 국민은행, 16년 9월 22일 근저당이 국민은행, 17년 4월 28일 근저당이 같은 국민은행이고요. 18년 8월 22일 근저당이 국민은행이고 21년 12월 29일 근저당이 YJK 대부에서 설정되었고 같은 날 전세권 설정이 같은 대부회사에서 설정을 하였고 22년 8월 30일 근저당이 같은 대부회사에서 설정하였고요. 24년 1월 24일 임의경매가 대부회사에서 설정되었고 24년 4월 9일 가압류가 롯데캐피탈에서 설정되었고 24년 4월 16일 가압류가 신한카드에서 설정되었고요. 24년 5월 17일 임의경매가 국민은행에서 또 설정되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최선순위가 2006년 9월 1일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어서 이 이후에 있는 권리는 모두 말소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매각물건명세서 보도록 할게요. 현재 최선순위 같은 경우는 2006년 9월 1일 근저당이 최선순위로 되어 있고요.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소멸되지 않은 권리 없고 지상권에 관한 내용 없고 비고에도 추가적인 내용이 없어가지고 하자 없는 물건이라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있는 착한 이소장에게 연락주시면 되시고요. 권리 분석부터 대리입찰 등 모든 것을 한 번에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